어느 날 엘든링이라는 게임의 DLC 발매를 기다리다가 신박한 방법으로 발매를 기다린 한 사람이 나타나게 된다. 하루만 기다리면 DLC가 나와요. 왜냐면 이제부터 기다림이 24시간이 넘을 때마다 대가리를 존나 세게 쳐서 제 머릿속을 뒤죽박죽 엉망진창으로 만들 거거든요. 기다렸다는 것이 기억나지 않는다면 안 기다린 게 아닐까요? 그렇게 DLC가 나올 때까지 하루가 지나기 전에 기억을 지운다면 하루 만에 DLC가 나오는 것이 아닐까요? 하룻밤만 기다리면 DLC가 나온다니 생각만 해도 너무 즐거워요. 다음날 하루만 기다리면 DLC가 출시돼요. 왜냐면 이제부터 기다림이 24시간이 넘을 때마다 대가리를 존나 세게 쳐서 제 머릿속을 뒤죽박죽 엉망진창으로 만들 거거든요. 왜냐면 이제부터 기다림이 24시간이 넘을 때마다 대가리를 존나 세게 쳐서 제 머릿속을 뒤죽박죽 엉망진창으로 만들 거거든요. 기다렸다는 것이 기억나지 않는다면 안 기다린 게 아닐까요? 그렇게 DLC가 출시하기까지 하루가 지나기 전에 기억을 지운다면 하루 만에 DLC가 출시되는 게 아닐까요? 하룻밤만 기다리면 DLC가 출시된다니 생각만 해도 너무 즐거워. 다음날 이제 하루만 기다리면 DLC가 나옵니다. 이러한 결론에 도달한 사유를 말하자면 금일부터 기다림이 하루를 넘길 때마다 제 머리를 강하게 때려 저의 머릿속을 혼잡스럽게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기다렸다는 사실을 저조차도 인지할 수 없다면 저라는 개체의 관점에서 저는 기다리지 않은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매일 하루가 지날 때마다 저의 기다림에 대한 기억을 인지할 수 없게 된다면 저의 사유에도 하루도 기다리지 않고 DLC가 나오는 것과 다른 것을 구분할 수 없으니까요. 하루의 기다림으로 DLC가 나온다 생각하니 기쁨을 감추기 어렵습니다. 다음 날 단 하루만 기다리면 DLC가 구매되는 걸까요? 24시간을 기다릴 때마다 제 머리를 마구잡이로 사용하여 내 두뇌 쑥이 완전히 망가져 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기다렸다는 것이 기억나지 않아요. 아마도 기다리지 않았던 걸까요? 그래서 D가 구매될 때까지의 기다림이 하루씩 사라진다면 단 하루만 돌아가면 LC가 나오는 걸까요? 그 생각만으로도 너무 재밌죠? 하지만 목소리가 매번 다른 새벽에 잠을 자다가 어깨가 무거워졌어요. 그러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잠에서 깨어나면 돌아가려고 해요. 그런데 누군가 날 막아서요. 예전부터 미래로 살아가야 할 것 같았어요. 도저히 집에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길에 나섰어요. 그러면 더 나을 것 같아요. 외부에서도 이 느낌이 점점 커져가는 것 같아요. 내가 해야 할 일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없어요. 그래도 계속해서 느낌이 점점 커져요. 다음 날
하루만 기다리면 DLC가 나와요! 왜냐면 하루 하루
끝!